안녕하세요. 제 생각으로는 그동안의 그 다양한 꼼수 전략을 보았기 때문에 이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여론의 방향을 어떻게 끌고 가느냐가 중요하잖아요. 때문에 그 지지율 조사를 발표하는 것이 여론 형성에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그것이 그 방법에 따라서 아다르고 어다르고 또 전화로 하는 방법은 특히 중간에 질문을 하고 그냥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답이 나온 경우에는 저절로 끊어버리는 그런 사태까지 있습니다. 즉 아주 다양하고 세세한 방법으로 그 지지율 조사를 교묘하게 조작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보통 아시다시피 유선 전화를 하는 경우에는 집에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보수당 지지자들입니다. 무선 전화만 하는 경우에는 거꾸로 굉장히 젊은이층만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그 진보적인 사람들만 응답할 수 있어요. 그래서 대개의 경우는 유무선 병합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문항에서 그 전화가 끊기지 않게끔 해야 됩니다. 근데 그것을 설문지 조사 당하는 사람들은 이게 왜 중간에서 끊기지? 이렇게 그냥 생각하고 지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하나 세세한 전략이 있기 때문에 어떤 회사가 조사를 했느냐, 여론조사를 했느냐에 따라서 크게 달라집니다. 근데 이제 제가 지금 보여드릴 것은 뭐냐면요. 2016년에도 주로 그 사기업, 민간기업에 대한 그 리서치를 했던 그런 회사가 있어요. 그게 엠브레인 회사라는 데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회사가 2019년 12월, 조금 이제 심상치 않죠? 왜 이때 공공부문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그런 인사를 드리면서 딱 나타났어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부흥하는 혁신 방법론, 이거 좀 냄새가 나는 겁니다. 혁신 방법론, 이런 것들, 공공의 이익과 사회 공헌한다. 이것도 좀 냄새나는 소리입니다. 왜냐하면 구체적으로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이 회사가 2019년 12월에 이제 조금 그 공공부문에 관심을 둔 그런 리서치 회사로 거듭났다는 거죠. 왜 거듭났을까? 근데 그때의 그 주요 고객사를 쫙 보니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행정부 산하 그 각종 단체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 부서라고 그래야 되나? 그런 것들이 모두 들어가 있어요. 꽤 많이 들어가 있죠. 대부분의 경우는. 이것은 뭐냐면 이런 행정기관들이 돈을 내서 이 리서치 회사에 서포트를 한다는 소리예요. 뭐 자본주의 사회에 사니까 돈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때문에 그 돈의 흐름이 자연적으로 공공기관에서 돈의 흐름을 이 리서치 회사에다 준다는 겁니다. 근데 엠브레인 퍼블릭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그 조사를 한 것을 보면요. 당연히 그 더민주당 쪽 후보를 더 지지하는 그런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보통 사람들은 그냥 나온 그런 지수만 가지고 아, 이거 뭐 후보가 누가 더 많이 지지를 받고 덜 받고 이렇게 생각을 금방 해버려요. 근데 이런 인지, 사람의 인지 능력이라는 거는 그 물질적으로 주어진 것을 그냥 믿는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솔직히. 근데 중간에서 이런 누가 들어가서 고객사까지 체크를 해보겠어요. 어느 누가 그 언제 이 회사가 탈바꿈됐냐 이런 걸 찾아보겠습니까? 그냥 뉴스에서 얘기하는 대로 후보 지지도가 이렇게 바뀌었구나 이런 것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근데 분명한 것은 이 회사가 얼마 전에 그 지지율 발표들을 하는데 더민주당 후보 쪽에 지지가 높다 이런 쪽으로 끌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찾아본 결과입니다. 그런데 보통 볼 때는 한국에 일단 미디어가 많이 장악돼 있잖아요. 연합뉴스도 그렇고 KBS도 그렇고 뭐 SBS도 많이 그런 쪽으로 갈 수 있는 성향이 있죠. 그리고 중앙 매스컴은 또 원하는 쪽으로 끌고 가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정치를 선거권자들이 이끌고 가느냐 마느냐, 이게 과연 그렇게 하고 있는가, 이런 절차상, 즉 과정 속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가를 관심을 갖고 누군가 그 모니터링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선거라는 거는 공정하게 치러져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전혀 지금 그렇지가 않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상하게도 제가 이런 선거 과정 속에서 특히 지지율 조사 과정이 이상하다라고 제 페이스북에 올린 이후에 오늘 아침에 보니까 갑자기 인터넷이 막 안 되고 막 이러더라고요.
근데 가끔가다 이런 식으로 태클이 많이 걸려오는데 저는 뭐 제가 자료를 가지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거는 가짜뉴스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논거가 확실하기 때문에. 제가 염려하는 것은 현재의 정치 판도를 볼 때는 저는 보수당 쪽도 문제가 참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잖아요. 가령 예를 들어서 뭐 원전을 막연하게 추구를 한다든가 원전 쓰레기를 어떻게 할지도 모르면서 말이죠. 그런다던가 또는 뭐 추구한 바가 좀 약간 몰상식한 점이 좀 있잖아요. 그리고 가령 뭐 박근혜를 뭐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뭐 그 여성분들, 나이가 좀 드신 여성분들이 를 어떻게 했는지는 몰라도 그분들을 중심으로 한국에는 그 보수당 지지세를 이끌고 가고 또 뭐 특히 기독교 개신교세를 규합해가지고 그렇게 이끌고 가는데 보통 일본 우익을 생각을 해보세요. 일본 보수라는 사람들은 이 미군 물러가라 이런 소리 엄청 많이 했잖아요. 그런 걸 보면은 어쨌든 자국 중심으로 생각하는 집단, 정치 집단을 보수 집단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국민의 안전이라든가 그런 거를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근데 한국은 경제적으로 볼 때도 북한의 존재 때문에 그렇게 그 외자가 맘대로 들어와서 막 투자를 벌이고 이러는데 위험 부담이 없지 않아 있겠죠. 때문에 남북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또 전쟁을 통하지 않고 평화적으로 해결해야 된다라는 명제는 그게 보수건 진보건 어떤 생존 전략이라는 거죠. 그리고 한국이 더 커나가기를 원한다면 보수층도 보수 그 정치 지도층도 그 남북 문제를 해결해야만 어떻게 뭐 경제 지수도 좋아지고 그러겠죠. 글쎄 너무 좋아지는 거를 싫어하는 집단이 있겠죠. 또 외부 집단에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역학 문제가 있는데 적어도 한국의 보수 정치세가 지지를 받으려면 좀 더 상식적이고 그 이성적인 그런 정책들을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물론 복지를 추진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막연하게 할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세부적으로 현실에 맞게 현실이라는 거는 한국의 현실에 맞게 그렇게 어떤 정책적인 대결을 진보 쪽 정당하고 벌이는 것이 가장 좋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놀란 것은 지금 현재 진보랍시고 정권을 잡은 세력이 너무 게이트에 너무너무 걸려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종 그 부정부패를 저지른 그런 후보들을 그냥 밀고 있어요. 그래서 참 문재인 이라는 분도 굉장히 고집이 세고 또 정말 상식을 그냥 무시하는 그런 전략을 너무 많이 세우고 있다. 뭐 이해찬이라는 분도 연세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몸이 아파서 그런지 몰라도 상당히 이런 외골수적인 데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 지지율 조사를 사실은 선거법에 의하면 하면 안 된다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한국 선거에서 굉장히 수개표도 안 하고 하기 때문에 현재 볼 때의 전자식으로 모든 거를 진행한다는 거는 부정선거 한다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런 증거가 너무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특히 지지율 조사를 마구 그렇게 발표를 해가지고 여론을 그쪽으로 끌고 가는 이런 거는 진짜 꼼수 전략 중에 꼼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판단은 당연히 유권자들이 하셔야 되겠죠. 근데 현재 이렇다는 거를 알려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